이 그림에서 보시면요. 자, 이런 거예요. 자, 자석이죠. 가운데 자석을 돌려요. 가운데 자석을 돌리고요. 코일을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삼상의 코일을 가운데 자석이 돌아가는데 한 뭉치, 두 뭉치, 세 뭉치를 둔 거예요. 이걸 우리 삼상이라고 하거든요. 삼상. 삼상의 코일을 하나, 둘, 셋 멈춰놨기 때문에 얘를 stator라고 표현합니다. 멈춰, 스테이. 이 멈춘 자, stator라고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삼상의 stator를 두고요. 가운데 어떻게 자석을 이렇게 회전시킵니다. 이렇게 회전시키면 아까 보셨겠지만 렌츠의 법칙처럼 어떻게 자석을 붙였다 뗐다 하는 원리와 똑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N극이 가까이 왔다 멀어졌다, 가까이 왔다, S극이 가까이 왔다 멀어졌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이 각각의 코일에서는 어떻게 이런 교류 전기가 만들어진단 말이에요. 교류 전기가. 그래서 이걸 복합해 보면 이렇게 이런 사인파 같은 교류 전기가 세 개가 중첩이 됩니다. 중첩이 되는데 이제 어떻게 하느냐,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예요. 다이오드죠. 다이오드. 다이오드를 여기에 설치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플러스 다이오드 3개, 마이너스 다이오드 3개. 자, 3개, 3개를 설치를 해서 <clears throat> 가운데 로터라고 하는 놈이 회전을 할 때 stator에서 만들어지는 삼상의 전기를 다 정류를 해주는 거지. 그래서 위에 것만 놔둬놓고 마이너스 역방향으로 흘러가는 이 전기 아래쪽 거를 다 지워버린다고요. 자, 즉 무슨 말이냐, 이런 겁니다. <clears throat> 오실로스코프겠죠? 자, 1번. 1번 파형 파란색 요거죠. 요렇게 사인파가 나왔어요. 이렇게 사인파 나왔어. 자, <clears throat> 2번 빨간색이네. 자, 2번 위치차를 둬야 되죠. 자, 얘가 1번이면 1번에 자력을 만들고 로터가 움직여서 2번으로 가니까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2번에서 이렇게 교류 사인, 교류 사인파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3번이 무슨 색이야? 초록색. 나 초록색 없어. 나 노란색으로 할래요. <laughs> 자, 얘가 3번이고 두 개의 시간차하고 또 다르다는 얘기죠. 1번, 2번, 3번으로 올 거니까. 자, 3번에 약간 시간차를 두고 이런 사인파가 만들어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사인파 만들어지겠지. 자, 이렇게 만들어진 교류 전기에 다이오드를 쓰게 되면은 플러스 순방향으로 흐르는 거는 흐르게 해주고 역방향으로 오는 건 어떻게, 아, 오지 마. 싫어. 막아준다는 얘기지. 순방향 보내고 역방향 막아. 그러면 순방향 보내고 역방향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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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전압이. 그럼 결과적으로 남는 거는 뭐다? 높은 전압만 기억될 거니까 이런 거지. 이렇게. 요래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교류전기지만 요 부분의 높낮이를 거의 13.4V, 뭐 13.2에서 뭐 13.8 이 정도로 맞추게 되면은 이 교류지만 직류처럼 정류해가지고 이걸 어디에 바로 배터리로 공급하게 되면은 직류 충전 전압으로 충분하다는 얘기입니다.